정부가 지난 이월 의대 정원 이천 명 증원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국회는 최근 정부의 의대 정원 결정 과정과 증원 준비 상황을 점검하기 위한 청문회를 열었는데요. 청문회 현장에선 정부가 지역별 의사 수를 고려하지 않은 채 의대 증원분을 배정했다는 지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황수민 기자입니다.
십육 일 국회 교육위원회와 보건복지위원회는 의대 정원 증원에 따른 의과대학 교육점검 연석청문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청문회에서는 증원한 의대생을 정부 구상대로 배정하면 십 년 뒤 지역 간 의사수 격차는 더 벌어질 것이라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의대 정원 증원분을 배정할 때 지역별로 부족한 의사수를 고려하지 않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청문회에 참석한 김윤 더불어민주당 의원에 따르면 경남, 전남, 경북 지역은 의사수가 전국 평균 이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정된 의대 정원은 다른 시도에 비해 극히 적습니다. 반면 세종대전은 부산 다음으로 의사가 많은 지역인데 배정된 의대 정원은 인구 십만 명당 십 점 팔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합리적이라면 의사가 적은 곳에 많은 의대 정원을 배정해야 하고 의사가 많은 곳에는 적은 어, 배정을 해야 하는 양상이 보여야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의대 정원은 들쭉날쭉합니다.
지역의대 졸업생 중 상당수가 수도권으로 이주하는 게 현실이라며 지역별 의사수 격차는 더욱 심화할 것이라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성균관대, 동국대, 울산대학교, 건국대, 순천향대는 어, 수도권에도 병원이 있고 지역에도 있는 병원이 있는 어, 대학입니다. 어, 낮게는 육십구 퍼센트에서 많게는 구십오 퍼센트를 수도권 병원에서 실습을 합니다. 수도권 병원에서 실습하는 비율이 높으면 당연히 레지던트도 어, 수도권 병원에서 하게 되죠.
이날 청문회에선 공공의대와 지역의사제 도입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정부 측은 불공정성 우려 등을 감안했을 때 신중하게 검토하는 것이 필요하다며 거리를 뒀습니다. 그러며 지역의료 확충과 지역수가제 도입 등 여러 대안을 강구 중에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역 의료 확충을 위한 정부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의 정책을 한번 어, 어, 발표하는 정책을 한번 보시고요. 저희가 지역 의료 확충, 그다음에 지역 수가제 도입 등 여러 가지 방안을 지금 강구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밖에도 정부는 의대 정원 확대와 관련한 정책을 의료개혁특별위원회에서 신속히 논의해 구월 초 일 차 실행계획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에스 황수민입니다.